자, 사십구 페이지, 사십구 페이지 나머지 정리 한번 해볼게. 자, 나머지 정리라는 파트인데 개념원리 사십구 페이지야. 그 나머지 정리라는 게 있는데 이 나머지 정리가 이게 언제 쓰냐니까 어떤 다항식을, 어떤 식을 말이야. 몇 차식으로? 일 차식으로 나눈 나머지 구할 때 쓰는 게 그게 뭐다? 나머지 정리다. 그러니까 얘가 뭘 말하는 거냐면 언제 쓰니? 이런 걸 얘기야. 언제 쓰니? 자, 나머지 정리라는 놈을 좀 비교해야 될 게 조립제법이라는 게 어떤 식을 일 차식으로 나눈 몫도 구하고 나머지도 구하라 할 때 우리가 조립제법을 썼지. 근데 어떤 식을 일 차식으로 나눈 나머지 구하라고 하면 그때 나머지 정리를 쓰면 되는 거고, 자, 예를 들어 볼게. 그래서 요거 그대로 한번 필기해 두자. 그 만약에 어떤 식이 있어. 에프엑스가 있고 그거를 예를 들어 엑스 마이너스 일로 나눈 나머지가 삼입니다 라고 하면, 똑바로 쓸까? 나라고 쓰지 말고 나머지라고 쓸게. 나머지가 예, 삼입니다 라고 하면, 자, 우리는 검산식을 만들 수 있어. 맞지? 이걸로 검산식을 만들어 보면, 검산식을 만들어 보면, 자, a를 b로 나눴다 하면 에프엑스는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고 쓴 다음에 몫은 곱해주는데 그 몫을 보통 안 주거든? 그러니까 네가 알아서 그냥 qx, 어떤 x에 대한 식입니다. 이런 얘기인 거야. qx가. 몫은 qx라고 해서 곱해주고 나머지는 이렇게 더해주면 되는 거지. 자, 그러고 난 뒤에 우리가 이 삼만 잡아내려면, 삼만 딱 남기려면 x자리에 일 대입하면 되는 거 보이니? x자리에 일 대입하면, 자, 에프원이 내가 구하는 나머지인 삼이 된다. 이런 얘기인데, 자, 나머지 정리 언제 쓰냐 하면요, 그 어떤 다항식을 일 차식으로 나눈 나머지 구하라 할 때만 쓰는 거야. 일 차식으로 나눈 몫도 구하고 나머지도 구하라 하면 조립제법을 쓰는데, 일 차식으로 나눈 나머지만 구하라 하면 나머지 정리를 쓰시는 거지. 자, 요거 필기 하나 해두시고, 자, 근데 그 나머지 정리라는 건 정확하게는 검산식을 이거를 거치지 않고 말이야. 이걸 거치지 않고 여기서 이렇게 바로 오는 거 말하는 거거든. 어떤 식을 일 차식으로 나눈 나머지는 어떤 식을, 맞지? 어떤 식을 일 차식으로 나눈 나머지는 어떻게 구하는 거 아니니? 일 차식이 영이 되는 x값 있잖아. 일 차식이 영이 되는 x값을 원래 식 에프엑스 어떤 식에 대입한 그놈, 일 차식 영이 되는 x값이 일이잖아. 일을 에프엑스에 대입하니 에프일이 되지. 그것이 내가 구하는 나머지다. 이게 나머지 정리인 거거든. 자, 그래서 요까지 좀 필기를 해두고 연습 잠깐 좀 해볼게. 만약에 에프엑스를 뭐로? x 마이너스 이로 나눈 나머지가 옵니다. 라고 하면 나머지 정리에 의하면 어떤 다항식을 일 차식으로 나눈 나머지는 어, 일 차식이 영이 되는 x값, 즉 x는 이를 어디에? 원래 식에 대입한 에프 이가 내가 구하는 나머지가 됩니다. 이런 얘기인 거거든. 자, 한번 더 해볼게. x제곱 fx 플러스 일을 뭐로? x 마이너스 삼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해봐. 문제가 이렇게 물었어. 그러면 어떤 식을, 이것도 어떤 식이지. 어떤 식을 일 차식으로 난 나머지를 구하란 말은 나머지 정리가 작동해서 일 차식이 영이 되는 x값, 즉 x는 삼을 원래 식인 여기에 대입한 x에 삼 대입해봐. 그럼 삼 제곱 구 될 거고 x 대신에 삼 넣으니까 에프 사가 되지. 그게 내가 구할 나머지다. 구 에프 사가 뭐니라고 물어보는 얘기랑 똑같다라는 거야. 되겠니? 이게 나머지 정리다. 어떤 식을 일 차식으로 나눈 나머지는 일 차식이 영이 되는 x 값을 원래 식에 대입한 그놈이 내가 구한 나머지고 나머지 정리에 의해서 얘를 딱 뽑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얘기거든. 자, 요거 아까 쌤이 필기한 부분 좀 잘 필기해 두시고 여기서 나머지 정리가 뭔지 감이 좀 왔으면 좋겠어. 자, 그럼 쌤 문제 한번 풀어볼게. 자, 문제를 한번 가볼 건데 일단 그 필수예제 육 번이야. 사십구 쪽에 필수예제 육 번인데 어떤 식을 일 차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일이래. 어떤 식을 일 차식으로 나눈 나머지가 일이다. 그때 에프엑스를 자, 일단 요까지만 딱 끊어보자. 요까지만. 오, 왜 이렇게 크지? 예, 너무 글자가 굴빵해서. 오잉? 자, 또 괜찮아졌네. 자, 이거 어떤 식을 일 차식으로 나눈 나머지가 이일 때, 일일 때 했으니까 여기서 느껴야 돼. 여기서 나머지 정리가 작동한다는 걸 느껴야 돼. 어떤 식을 일 차식으로 나눈 나머지니까 일 차식이 영이 되는 x값 얼마지? x가 일이지. 일을 어디에? 원래 식에 대입한 에프 원이 얼마다? 내가 구하는 나머지인 일입니다. 이렇게 써줄 수 있으면 되는 거야. 됐니? 자, 에프 원이 일이다 라는 거를 문장을 지금 식으로 바꿨죠. 그 다음 뒤쪽 에프엑스를 x 플러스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세요니까 역시 이것도 나머지 정리가 작동하지. 어떤 다항식을 일 차식으로 나눈 나머지라는 것은 일 차식이 영이 되는 x값인 x는 마이너스 이를 원래 식인 여기에 대입하시면 되는 거지. 어떤 식에 대입하면 에프 마이너스 이가 내가 구할 나머지고 그 값이 뭐니? 이렇게 물어본 거란 말이야. 그럼 이제 끝났어. 여기 에프엑스식 보이지? 요 위에. 요 위에 에프엑스식에다가 집어넣어보자. 에프엑스식에다가 x자리에 일 집어넣어보면 에프 원이란 것은 여기 x자리에 일 넣었지. 그럼 여기다가도 x자리에 다 일을 넣으시면 되는 거지. 그래서 에프 일이라는 놈은 x자리에 일 넣으니까 이마 삼 뿔 a 플러스 오 해서 일이 나온단 말이야. 자, 그럼 요거 마저 정리하시면 a라는 놈이 보자. 칠마 사니까 칠마 삼이니까 사지 사가 이항되면 마이너스 삼입니다. 이렇게 될 거고. 자, 그럼 a가 나오면 여기다가 이제 때려 넣는 거야. a 자리에 마이너스 삼을 딱 때려 넣는 거지. 구하라는 게 뭐라고? 어떤 다항식을 x 플러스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니까 일 차식이 영이 되는 x값을 원래 식에 집어넣은 에프 마이너스 이가 내가 구하는 값이다. 내가 구할 나머지라는 거지. 자, 그럼 요거 한번 구해보면 에프 마이너스 그냥 써볼까? 에프 마이너스 이라는 건데 x자리에 마이너스 일어나는 거야. 그럼 여기에다가 앞에다가 넣으니까 이 곱하기 마이너스 이 세 번 곱하니까 마 팔 이렇게 되지. 그 다음에 마이너스네. 어, 마이너스 삼 곱하기 마이너스 이의 제곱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x자리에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으니까 플러스 육 플러스 오 이렇게 되지. 자, 그래서 마저 정리하시면 마이너스 십육 그리고 사 곱하기 마 삼이니까 마 십이 더하기 십일 이렇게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십칠입니다. 이렇게 구할 수 있겠니? 자, 이렇게 답을 내주시면 될 것 같고, 자, 괜찮지? 자, 이 번도 똑같은 문제인데, 이 번도 똑같은 문제인데, 자, 이래요. 이 번도 똑같은 문제야. 이 번도 똑같은 문제인데, 그래서 쌤이 미러는 안 풀고 밑에 한번 다 풀어보는 게 좋아. 오십칠, 오십팔 한번 다 풀어보는 게 좋고, 어, 이 번 같은 경우는 이렇죠. 역시 어떤 식이 있는데 어떤 식을 일 차식으로 나눈 나머지가 십이다. 나머지 정리가 작동할 건데 이 어떤 식을 우리가 에프엑스라고 좀 두는 게 좋아. 맞지? 어떤 식을 일 차식으로 나눈 나머지는 나머지 정리에 의하면 일 차식이 영이 된 x값인 x는 이를 원래 식에 대입한 에프 이가 나머지인 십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지. 요까지 오케이? 자, 요까지 오케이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저거 뭐야 저거. 자, 그 다음에 그 구하라는 게 어떤 식을 x 플러스 일로 나누었을 때의 나머지가 육이다. 이런 얘기지. 그러니까 어떤 식 에프엑스를 x 플러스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육이라니까 일 차식이 영이 된 x값인 x 마이너스 일을 원래 식인 에프엑스에 넣으니까 에프 마이너스 일이 얼마다? 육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지. 그럼 그대로 넣으시면 된다 이제. 자, 에프 이니까 여기 x자리 이 넣었으면 여기도 x자리에 다 이 대입하면 되는 거거든. 넣어볼게. 에프 투라는 것은 에프 투라는 것은 x자리 이 넣으니까 팔 더하기 사 에이 더하기 이 비 마이너스 사는 십이 이렇게 되는 거 맞니? 그럼 잘 봐봐. 문자 있는 건 왼쪽, 없는 건 오른쪽으로 이항시킬게. 사 에이 더하기 이 비 그 다음에 플러스 사가 넘어가니까 마이너스 사가 돼서 팔 되는 거 맞니? 약분되면 약분하자. 이로 약분되니까 이 에이 더하기 비는 사입니다. 이렇게 식 하나 잡을 수 있지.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에프 마이너스 일이 육이다 이렇게 돼 있으니까 x자리에 저기에다가 여기 x자리 마이너스 일 넣었으니까 저 밑에 식에다가도 x자리 마이너스 일을 넣는 거야. 빨간색 밑줄 친 식 있지. x자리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 일 플러스 a 마이너스 b 마이너스 사가 얼마가 된다? 육이 된다지. 요거 밑에다 정리해보자. 요만큼 문자 있는 거 왼쪽, 없는 거 오른쪽인데 마이너스 오 넘어가니까 십일 되는 거 맞니? 그래서 a 마이너스 b는 뭐다? 십일이다. 그럼 둘이 연립하시면, 연립이라는 게 더하거나 빼서 문자 없애야 되는데, 그러려면 A나 B의 부호는 달라도 숫자는 같아야 돼. 그게 절대값이 같다라고 하는 거거든. 맞지? 부호는 달라도 숫자가 같아야 더하거나 빼서 문자를 없앨 수 있어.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에는 두식 더해버리면 문자 하나 없어지지. 문자 하나 없어져서 푸는 거지. 삼 에이는 얼마다? 십오다 이렇게 될 거고, 그럼 A는 얼마야? 오야. A가 오면 이거를 집어 넣으시면, 자, 위에다 집어 넣을게. A 자리 오, 여기다가 A 자리 오 집어 넣으시면 십 더하기 B는 사지. 그럼 B는 얼마가 된다? B는 마이너스 육이 된다. 이렇게 구해주시면 될 거야. 자, 어렵지 않지? 이 정도. 그래서 바로 밑에 거는 그 오십칠, 오십팔은 완전 미리라서 네가 직접 풀어보고, 오십구 번은 쌤이 풀어 놓을 거야. 그래서 혹시 풀어보고 안 되면 보면 될 거야. 음, 자, 그래서 한번 가볼게요. 그러니까 오십칠, 오십팔은 쌤이, 풀, 쌤이 풀었던 일, 이 번과 완전 똑같거든. 그래서 그거는 쌤이 안 풀 거고, 어, 저걸 풀어보시면 될 거야. 누구를? 오십칠, 오십팔, 오십구를 다 풀어보는데, 이 파트 연습 안 해놓으면 좀 많이 어려워진다. 그래서 지금은 괜찮을 건데 연습을 안 하면 많이 어렵기 때문에, 자, 일단 연습을 좀 충분히 하셔야 돼. 자, 오십구 번을 한번 와볼 건데, 오십구 번 보면 이것도 쉽거든. 근데 좀 달라서 혹시 헤맬까봐 풀어주는 거고, 자, 문제 잘 읽어보자. 자, 에프엑스를 x 플러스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이다 라니까 f 뭐가 마이너스 일이 입니다. 나머지 정리에 의해서. 그 다음에 지엑스를 x 플러스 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마이너스 일이다 라고 했으니까 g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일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지. 요까지 오케이? 자, 그런데 여기 잘 봐봐. 이것도 어떤 식이지. 어떤 식을 일 차식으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라. 역시 나머지 정리가 작동해서 일 차식이 영이 된 x값인 x는 마이너스 일을 어디에? 여기에다가 집어넣는 거지. 그러니까 x자리 마이너스 일 집어넣으니까 구하라는 게 이 에프 마이너스 일 빼기 삼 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 맞니? 여기까지 될까요? 자, 그래서 그럼 끝이야. 이제 넣어주면 되는 거지. 이 에프 마이너스 일이니까 이 곱하기 이, 그 다음 마이너스 삼 곱하기 지 마이너스 일이 얼마다? 여기 마이너스 일 아까 구해놨지. 자, 그러니까 사 플러스 삼에서 답은 얼마다? 칠이다. 이렇게 가볍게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 자, 그 다음에 이 차식으로 나눈 나머지도 좀 바로 볼까 싶은데 바로 뒤쪽이야. 자, 여기도 하나 정리를 조금 해야 되는데 바로 뒤쪽에 이 차식으로 나눈 나머지를 한번 볼 건데, 어, 그 이 차식으로 나눈, 자, 이 차식 이렇게 이것도 필기를 하나 해두자. 이 차식 또는 삼 차식으로 삼 차식을 이 차식 또는 삼 차식을 어 이 차식 또는 삼 차식으로인데, 이 차식 또는 삼 차식으로 나눈 뭐 나머지 구하라. 나머지 구하라라고 하시면 무조건 뭐 만들어야 된다? 이때는 일 차식으로 나눈 나머지 구할 때는 나머지 정리를 썼잖아. 근데 이 차식, 삼 차식으로 나눈 나머지는 무조건 뭐 쓴다? 검산식이다. 검산식을 쓰셔야 된다. 요거 필기 하나 해두시고, 자, 예를 들면 이런 거지. 에프엑스가 있는데 어떤 에프엑스를 뭐, 어, x 얘를 얘도 예시도 같이 하나 들어두자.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로 나눈 나머지 한번 구해보겠니? 이게 문제라고 하자. 자, 그러면 이렇게 하면 돼. 어떤 다항식을 일 차식으로 나눈, 일 차식이 아닌 이 차식으로 나눈 나머지잖아. 그러니까 일 차식이 아니기 때문에 얘는 무조건 뭐 해야 된다? 이 차식이나 삼 차식으로 나누면 무조건 검산식 만들어야 된다고. 그러면 A를 B로 나눴다고 했을 때 검산식 이거 알지? A를 B로 나눴다고 할 때 몫이 뭐고 C고 나머지가 D라면 뭐를 뭐로 나눴다면 뭐는 뭐라고 쓴 다음에 몫은 곱해주고 나머지는 더해준다. 이게 검산식인 거 알지? 검산식으로 이제 무조건 풀어야 돼. 일 차식으로 나눈 나머지만 나머지 정리고 나머지는 다 검산식. 그러면 에프엑스는 얘라고 쓸 건데 얘가 인수분해되면 인수분해해서 적는 게 좋아. 얘는 얘라고 쓸 건데 얘가 인수분해되면 이, 일, 엑스엑스 마마 이렇게 된 거 맞니? 그럼 크로스 크로스에 더해서 마삼 나오니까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 자, 얘는 얘라고 썼지. A는 B라고 썼고 그 다음에 몫은 곱해주니까 몫이 보통 안 주지. 그래서 우리가 큐엑스라고 해서 그냥 몫을 큐엑스라고 두고 x에 대한 어떤 식이다 하고 곱하고 나머지를 더해주는데, 자, 여기 주의해야 될 게 있어. 자, 얘까지 그대로 적어주자. 그냥 나라고 하면 헷갈릴까봐 나머지입니다. 나머지. 나머지. 이, 어떤 상식을 이 차식으로 나 나머지 구하라고 하면 에프엑스는 얘라고 쓴 다음에 몫은 곱해주고 나머지는 더해주는데 조심해야 될 게, 자, 나누어 주는 수가 이 차잖아. 맞지? 나누어 주는 수가 이 차니까 나머지는 최대 일 차거든. 최대 일 차. 최대 일 차가 나와야 된다. 왜? 나누어 주는 수보다는 차수가 낮아야 되니까. 그래서 여기는 에이엑스 플러스 b, 일 차를 모를 때 에이엑스 플러스 b라고 써줘야 돼. 명심, 이거 중요하다. 이 차로 나눴을 때는 나머지는 일 차니까, 최대 일 차니까 에이엑스 플러스 b라고 써줄 수 있으셔야겠다. 요거 정리해 두십시다. 요거 그대로 필기 하나 해두세요. 요거 그대로 필기 하나 해 두십시다. 자, 그리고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 자, 뭐라? 이거 왜 복사했지? 자, 이 차식으로 나온 나머지 갑니다. 자, 이 차식으로 나온 나머지인데 이것도 완전 똑같아. 자, 일 번부터 한번 봐볼 건데 에프엑스를 엑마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오다. 이거는 나머지 정리, 나머지 정리가 작동한 거지.
자, 이건 나머지 정리가 작동한 거라서 어, 에프 이는 얼마다? 오다 이렇게 쓸 수 있어. 자, 그 다음에 에프엑스를 엑마 삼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구다 했으니까 에프 삼은 구다 이렇게 쓸 수 있겠지. 자, 그런데 여기 잘 봐. 어떤 식을 이 차식으로 나눈 나머지 구하라 라고 했으니까 어? 이 차식으로 나눴네? 이럴 때는 뭐다? 무조건 검산식. 그러니까 에프엑스는 쟤라고 쓴 다음에 얘라고 쓴 다음에 뭐 몫은 안 주어진다. 맞지? 그럼 우리가 큐엑스라고 알아서 곱해주시고, 자, 나머지를 이 차식으로 나눴으니까 최대 일 차니까 에이엑스 플러스 비라고 써줄 수 있으면 thank you다 이런 얘기지. 그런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면 되는데, 요거 보이지? 에프 이가 오라니까 여기 에프엑스잖아. 여기에 이 집어넣는 거야. 에프 이 넣으면 요 앞에는 영 돼서 영 곱하기 뭐 하니까 통째로 죽지. 그리고 뒤에다가 여기 이 넣은 이에이 플러스 비가 나올 건데 그 값이 얼마다? 오다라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에프 삼이라는 것은 여기에 삼 넣으니까 영 돼서 얘가 통째로 또 죽고, 맞지? 영 곱하기 뭐 하니까 디엑스짜리 삼 넣었으니까 삼 에이 플러스 비가 구다 이렇게 되겠지. 요까지 됐니? 그런 다음에 두 놈을 연립합시다. 어떻게? 요번에는 위에서 아래 빼도 되지만 밑에서 위에 빼자. 최고차가 a가 양수인 게 좀 보기 편하겠지. 밑에서 위에 거 빼면 삼에서 이, 삼 빼기 이에이니까 a가 될 거고 b 빼기 b는 죽을 거고 구 빼기 오니까 얼마가 나온다? 사가 나오지. 자, 그럼 이거를 어디에? 여기다 집어넣을까요? 여기 위에 식에다 집어넣으면 팔 더하기 b가 오니까 b라는 놈이 마삼이 될 거야. 자, 그러면 우리가 이게 나머지인 거지. 여기가 나머지 맞니? 나머지를 구하세요 했으니까 a가 사고 b가 삼이니까 b가 마삼이니까 땅땅땅 나머지는 얼마가 된다? 나머지는 a자리 사 넣고 b자리 마삼 넣으니까 사 엑스 마삼입니다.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지. 됐지? 자, 두 번째 얘기 한번 가볼게. 자, 일단 요거 됐고, 자, 두 번째 이야기를 한번 가보십시다. 자, 두 번째 이야기 이 번을 가볼 건데, 자, 다항식을 그대로 똑같이 가면 돼. 그냥 어려운 거 없어요. 자, 이거를 이거를 얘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삼이다 라고 했으니까 어, 역시 나머지 정리해서 에프 투는 이다 이렇게 올 거고, 어떤 식을 액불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마이너스 일이라니까 나머지 정리는 일 차식이 영이 된 x값 집어넣는 거지. 그러니까 x가 마이너스 이니까 마이너스 일을 저기 집어넣은 에프 마이너스 이가 내가 구하는 나머지인 마이너스 일이다 이런 얘기고, 자, 쫄지 마시고 이거를 이거로 나눴을 때 나머지지. 그러니까 이것도 어떤 식인 거지. 어떤 식을 이 차식으로 나눈 나머지니까 겸손하게 이렇게 쓰시면 되겠다. 예, A를 B로 나눴다라고 했으니까 얘는 얘라고 쓸 건데, 얘 쓰기 전에 인수분해 되면 인수분해 해서 적는 게 좋아. 앞에 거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 그러니까 합차인데 앞에 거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이면 이렇게 하거든. 제곱 밑에 게 앞에 거, 제곱 밑에 게 뒤에 거라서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 앞에 거 빼기 뒤에 거로 인수분해 하실 수 있거든. 중삼 때 했던 건데 항 두 개 마이너스 연결돼 있으면 제곱 밑에 거, 제곱 밑에 거 잡아서 A 플 B 엠알비라고 쌤 말한 적이 없다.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 앞에 거 빼기 뒤에 거가 되니까 얘가요. 이게 앞에 거고 이게 뒤에 거니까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 이렇게 말해주면 되겠다. 맞니? 그러니까 얘는 x제곱 마 사라고 적을 건데 그냥 인수분해한 식으로 바로 적자는 거지. 얘는 얘라고 적은 다음에 몫은 곱해 주실 거고, 자, 역시 나눠준 수가 이 차니까 나머지는 몇 차? 일 차라고 해서 에이엑스 플러스 비라고 적자. 근데 문제가 나머지를 알엑스라고 한다고 해서 여기를 진짜 알엑스로 딱 적어버리면 큰일 난다? 그러면 문제를 못 풀어. 나머지가 알엑스라고 문제가 말했을 때 이렇게 적어버리잖아. 문제를 못 풀어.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냐면 문제가 그때 이 나머지를 알엑스 한다라, 알엑스라고 하자라고 한다 할지라도 문제에서 일단은 이 차식으로 나왔으니까 나머지는 최대 일 차라서 에이엑스 플러스 비라고 쓰고 그 밑에다가 아, 이게 알엑스입니다. 이렇게 써주는 거야. 알았지? 그냥 알엑스라고 쓰면 문제 안 풀려. 자, 그러면 이제 넣어보자. 에프이니까 여기 x자리 이 대입하라는 거지. x자리 이 대입을 하시면 좌변부터 가자. 이 대입하니까 사 마 이 플 일. 그럼 얼마냐 이거? 삼 에프 x자리 이 넣으니까 이라는 놈이 이 넣으니까 얘는 영 돼서 죽죠. 그리고 남는 게 이 에이 플러스 비가 될 거고 그 값이 얼마다? 자, 여기 조심해야 될 게 삼 에프 이가 이렇게 됐잖아. 그럼 에프 이가 이니까 에프 이 자리 이 넣으니까 이 에이 플러스 비가 육이 된다는 거지. 두 번째, x자리에 문제 뭐 대입한다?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되는 거지. 마이너스 이 대입하시면 이렇게 될 거야. Oh my god. 또 넘겼네. 한 개씩만 할걸. <laughs> 진짜. 두 개 할 시간이 안 되네요. 자, x에 마이너스 이를 대입하시면, 자, 여기에, 여기에 대입하는 거야, 맞지? 마이너스 이 대입하시면, 자, 밑에도 좀 써볼까요? 오, 왜 이렇게 크냐, 포인트가. 어휴. 자, 어, x자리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사 뿔 이 뿔 일이니까 칠, 그 다음 x자리 마이너스 이 넣었으니까 f 마이너스 이라는 놈이 x자리 마이너스 이 대입하면 얘는 영 돼서 죽고, 여기에 마이너스 이 넣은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b 이렇게 되는 거 맞니? 근데 f 마이너스 이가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래서 여기 대-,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비는 마이너스 칠 이렇게 되는 거 맞니? 자, 두 개 더 해볼게. 두 개를 더 해보시면 a가 사라지고 이 비가 마이너스 십삼? 젠장 이거 맞아 이거? 음, 헤헤이. 어디 실수한 거 없는지 검토. 실수한 거 같은데요? 에프이가 삼인데 여기 이라고 적었네. 그러니까 분수가 나와서 뭔가 찝찝해서 한번 봤는데, 자, 에프이가 여기, 여기 실수한 것 같아. 어떤 식을 일 차식으로 나온 나머지 삼이라고 했는데 이라고 적었어. 어, 예, 미안합니다. 여기 삼입니다. 삼. 자, 삼이고요. 그러면 여기가, 여기가 삼인 거지. 그러면 여기가 육이 아니고 구가 되겠네. 자, 미안합니다. 자, 여기가 구가 된다. 구가.
자, 구가 됩니다. 이런 거고. 자, 그러면 두 개 더하시면 이비라는 놈이 이가 돼서 b는 얼마다? 예, b가 일이 나오고 그 b 자리 일을 위에다 집어넣자. 위에다가 여기 집어넣으면, 위에 식에 넣으면 이에이 플러스 일은 구니까 이에이가 팔이 될 거고, 그럼 a는 뭐가 될 거다? 사가 될 거야. 그랬더니 그 나머지가 얘잖아. 자, 나머지가 얘죠, 얘. 그러니까 A값, B값 구했으니까 A 자리 넣고 B 자리 넣으니까 내가 구하는 나머지는 얼마가 되겠다? 자, 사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다. 나머지는 사 엑스 플러스 일이다. 이렇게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 자, 이미 이십 분이 넘어서 망할 <laughs> 이미 망했어. 자, 아, 이십 분 안에 풀어야 업로드가 빠른데 큰일 났네. 자, 그러면 일단 육십 번은 뭐 방금 거랑 똑같은 문제라서 굳이 안 해도 될 것 같고, 육십일 번을 쌤이 한번 풀어줄게. 육십일 번도 큰 차이는 없는데 역시나 하는 마음에 한 풀어보고 육십일 번 쌤 풀어놓을 테니까 네가 스스로 풀 수 있으면 그냥 넘어가면 되는 거고, 안 풀리면 보면 돼. 알았지? 예. 자, 이거 보시면요. 육십일 번 보니까 어, 똑같은 얘기야. 어떤 식을 일 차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구다. 요까지만 딱 읽었을 때 어떤 식을 일 차식으로 나눈 나머지는 일 차식이 영이 되는 x값, 즉 x는 마이, x는 일을 여기 원래 식에 대입한 여기 x자리에 다 일 넣으란 거야. 삼 에프 일이 내가 구하는 나머지는 얼마다? 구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렇단 말은 에프 일이 얼마다? 삼입니다. 이런 얘기인 거고, 자, 마찬가지로 어떤 식을 일 차식으로 나눈 나머지가 오라는 말은 역시 나머지 정리가 작동해서 일 차식이 영이 되는 x값인 x는 마이너스 일을 원래 식에 딱 집어넣은 x에 마이너스 일 집어넣었다는 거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생략하자. 마이너스 일 생략하고 마이너스만 적을게. x자리에 마이너스 일 넣으면 마이너스 f 마이너스 일, x자리에 다 마이너스 일 넣는 거지. 그게 얼마다? 오다. 그러면 양변에 마이너스 곱하시니까 f 마이너스 일이 오입니다. 이런 얘기가 되는 거지. 요까지 오케이? 자, 이제 마지막으로 물어보는 게 이겁니다. 요럴 때 조심하셔야 되는 게, 자, 요거 보이죠? 어떤 식을요, 어떤 식을 몇 차식? 이 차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 알엑스라고 하자라고 했는데, 이 차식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니까 무조건 뭐? 검산식. 일 차식으로 나눈 나머지 아닐 때는 무조건 검산식이지. 그래서 에프엑스는 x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하고 몫은 곱해 주시고 나머지는 더해주는데, 나머지를 알엑스라고 쓰면 큰일 나. 안 풀린다고. 그러니까 이 차식으로 나눴으니까 나머지는 최대 일 차라서 무조건 에이엑스 플러스 비라고 써주시고 그 밑에다가 아, 얘가 알엑스입니다 라고 표시해 주시면 되겠다. 요까지 오케이?
자, 그러면 에프엑스라는 놈이, 자, 요게 인수분해가 돼요. 아까 맞지? 앞에 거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 한두 개 마이너스 연결돼 있으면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로 인수분해가 가능한데 여기가 일 제곱이니까 맞지? 일은 일 제곱이라고 봐도 되지. 그럼 앞에 게 누구? 얘지. 뒤에 게 누구? 얘지. 그래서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 그 다음에 큐엑스 더하기 에이엑스 플러스 비고, 귀찮지만 이게 알엑스라고 적어주자. 그럼 다 한 것 같아. 왜냐하면 우리 여기 식 뽑아놨지. 자, 요거 가지고 마저 이제 풀어주시면 끝나는 거야. 자, 옆에다가 넣어놓고 한번 풀어볼게. 마저. 자, 어이구, 화면 좀 가리네. 자, 그러면 요 식에다가요, 여기 여기 요 식 보이죠? 요 식. 요 식에다가 이제 에프일을 구할 건데 에프일 여기 에프엑스가 있으니까 x자리 일 넣으면 얘가 영 돼서 죽죠. 맞지? 영 곱하기 뭐 하니까. 그럼 남는 게 x자리 일 넣으니까 a 플러스 b가 남을 건데 그 에프일의 값이 얼마다? 삼이지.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고, 에프 마이너스 일의 값을 한번 볼 건데 x자리 마이너스 일 넣으면 또 이쪽이 영 돼서 사라져. 맞지? 얘 때문에 영 되는 거니까 남는 게 마이너스 a 플러스 b가 될 거고 그 놈이 얼마다? 마이너스 오랍니다. 요까지 됐니? 자, 그러면 둘이 연립하시면 되지. 이 식과 이 식을 어떻게 하면 될까? 더해버려도 상관없겠지. 더해버리니까 a는 죽고요. 이비가 마이너스 이가 돼서 b는 얼마다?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나올 거고, b가 마이너스 일이면 이걸 위에다가 넣을게. 요 식에다 딱 넣으면 a 마이너스 일은 삼이니까 a는 사가 된다. 자, 그럼 우리가 알엑스를 완성시킬 수 있어. 알엑스가 a자리 사 넣으니까 여기 여기 알엑스 요 보이지? 알엑스라는 놈이 에이엑스 플러스 b인데 a가 사고 b가 마이너스 일이니까 사엑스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쓸 수 있을 거고, 자, 그러면 여기에다가 이제 뭐 할 거야? 뭘 하라? 알 마이너스 일을 구하라니까 x자리에 마이너스 이를 대입해서 마 팔 마 일 해서 쓸 수 있겠지. 그러면 마이너스 구입니다. 이렇게 답을 내줄 수가 있겠다. 자, 요까지 끊고도 다시 할게.